네, 제 구독자분께서 궁금하신 게 있는지 저한테 이제 연락 주셔가지고 이제 고민을 털어놓으셨습니다. 이제 구독자분께서는 임팩트 하시고 오른팔을 좀 많이 낮추고 싶으셔가지고 오른팔을 좀 팔로우 때 피는 연습을 좀 하고 계세요. 그러다 보니까 탄도가 낮아지고 피니시 때 이제 이렇게 만세 피니시가 된대요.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또 찍어서 보내드릴 겸 우리 다른 구독자분들께도 도움되고자 제가 같이 공유드립니다. 자, 일단은 임팩트가 들어가고 팔로스루가 낮게 하는 과정에서 체크해야 될 포인트가 뭐냐면요. 임팩트 때 이 양쪽 겨드랑이도 이제 pressure point가 될 수 있어요. 좀 힘을 줘야 되는 구간이죠. 그래서 이 매트를 놓고 쳐봤을 때 이렇게 양쪽 겨드랑이가 100%로 힘이 들어갑니다. 자, 백스윙 top에서는 한 7, 80% 정도 pressure가 있고요. 임팩트 때는 100% pressure가 들어가요. 그 말은 무엇이냐? 자동차 급브레이크를 빡 밟은 거예요. 그래서 여기는 가속 구간이고 급브레이크가 밟혔으니 이제 감속 구간이다. 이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. 그렇다면 이 임팩트 매트가 없이 공을 두고 수행한다면 이제 공은 이 무거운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팔이 여기서 브레이크를 잡더라도 여기까지 관성으로 저절로 가게 돼 있어요. 구독자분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오른팔이 낮게 가잖아요. 이때 오른쪽 겨드랑이가 꼭 이 pressure point 최고 안쪽, 그리고 두 번째 이두 쪽 여기까지 붙어 있어야 바로 손목이 사용되면서 그 다음에 팔꿈치가 사용되고 피니시를 들어갈 수 있게 됩니다. 자, 정리해서 다시 말씀드릴게요. 우리 구독자분은 오른팔을 낮게 피고 싶어서 쭉 피는데 아마 제가 추론하기에 오른쪽 pressure point, 이 겨드랑이 pressure point가 풀려서 나갈 거고요. 나가다 보니 계속 올라가서 이렇게 만세 피니시가 된 거일 거예요. 우리 구독자분 꼭 따라해보세요. 겨드랑이 오른쪽 왼쪽 100%, 이때도 오른쪽 겨드랑이 pressure point 쪼는 거 신경 쓰고 팔로우, 그 다음에 손목이 1차적으로 써져서 바로 돌아갈 수 있게 이제 회전의 물꼬를 이 손목이 먼저 써줘야 됩니다. 자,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